오늘은 사용자 인증 보안과 Chrome 보안 옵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구글 Workspace나 Chromebook에 로그인하고자 하는 사용자는 구글 계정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사용자 계정은 디렉터리 하위 사용자에서 관리됩니다. 이 사용자들이 어떤 방식으로 로그인하게 될지에 대한 설정은 보안 메뉴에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용자들은 구글 Identity에 설정된 암호를 이용하여 로그인합니다. 만약 조직이 ADFS나 Okta와 같은 third party 로그인 솔루션을 사용하고 있는 경우 Workspace나 Chromebook 사용자도 타사 솔루션을 통해 로그인하도록 구성하고 싶다면 타사 IDP를 통해 Single Sign-On 설정을 누른 다음 SSO 프로필을 추가해야 합니다. 이곳에서 필요한 로그인 페이지 URL이나 로그아웃 페이지 URL 및 인증서 정보는 조직에서 구성된 third party 솔루션에서 제공합니다. 구글 계정을 사용하는 경우 2단계 인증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자 계정과 로그인에 사용하는 비밀번호는 다른 사람들에게 노출되거나 네트워크를 통해 탈취되기 쉬워 안전하지 않습니다. 2단계 인증을 설정하면 계정과 비밀번호가 제3자에게 노출되더라도 마지막 인증 단계를 성공할 수 없기 때문에 더욱 안전하게 계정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2단계 인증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먼저 사용자가 2단계 인증을 사용하도록 허용해야 합니다. 2단계 인증을 적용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사용 안함을 누른 경우 도메인 사용자가 2단계 인증을 구성하여 사용할 수는 있지만 관리자가 강제적으로 적용하지는 않습니다. 사용 옵션은 적용하는 즉시 사용자에게 2단계 인증이 요구되고, 만약 정책 적용 전에 사용자가 2단계 인증을 구성하지 않았다면 그 사용자는 더 이상 로그인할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미 사용 중인 계정에게 2단계 인증을 적용할 때에는 다음 날짜의 사용 설정을 눌러 특정일 이후에 정책이 적용되도록 하고 그 사이에 사용자들이 2단계 일정을 구성하도록 가이드합니다. 또한 새 사용자 등록 기간에서는 새로 계정을 발급받은 사용자가 어떤 기간 내에 2단계 인증을 구성해야 하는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없음을 선택하여 처음 로그인 할 시 2단계 인증 구성을 완료하도록 합니다.
빈도에서 사용자가 기기를 신뢰하도록 허용이 선택되어 있지 않으면 사용자는 항상 2단계 인증을 수행해야 하지만 이 옵션을 활성화한 경우에는 사용자가 한 번 이상 로그인한 적이 있고 기기를 신뢰하도록 구성하여 해당 기기에서 다음에 로그인할 때는 2단계 인증 없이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단계 인증 방법에서 문자, 전화 통화를 통한 인증 코드, 보안키 등 2단계 인증에 사용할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2단계 설정은 OU 레벨에서 설정이 가능하며 조직 관리자 계정이 존재하는 OU에는 반드시 2단계 인증을 구성하여 관리자 계정에 대한 안전을 강화해야 합니다. Chrome 기기에 로그인할 수 있는 사용자를 도메인의 계정을 가진 사용자로 한정하는 보안 정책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기기와 관련된 보안 정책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기기, Chrome, 설정에서 기기를 누릅니다. 마우스를 스크롤하여 로그인 설정으로 이동하고 로그인 제한에 목록에 있는 사용자로 로그인 제한을 누릅니다. 도메인의 계정을 가진 사용자만 로그인을 허용하도록 제한하기 위해 허용된 사용자를 누르고 도메인을 포함하여 사용자를 제한합니다. 또한 도메인 자동 완성 옵션에 도메인 이름을 사용함으로써 사용자의 편의를 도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설정은 OU 수준에서 관리가 가능합니다. 이러한 설정이 사용자 로그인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도메인에 등록된 기기입니다. 아직 한 번도 사용자는 로그인을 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가장 처음 로그인할 때 사용자는 계정과 비밀번호를 입력해야 합니다. 비밀번호를 입력한 이후에는 2단계 인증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전화에 SMS 문자를 받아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증 코드를 입력한 이후 로그인 절차가 마무리됨을 알 수 있습니다. 브라우저를 실행하고 사용자가 어떤 액션을 취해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브라우저를 실행한 후 구글 클래스룸을 실행했을 때 Chromebook에 구글 아이덴티티로 로그인한 사용자는 구글 클래스룸과 같은 구글 서비스에 연결하게 될 때 다시 인증하지 않아도 Chromebook에 인증된 사용자 계정을 통해 인증 절차가 마무리됨을 알 수 있습니다.